네, 반갑습니다. 경자입니다. 내일부터 청약하는 삼현이 조금 전에 수요 예측 결과를 발표를 하였습니다. 결과가 좋게 나왔는데요. 워밍업으로 미리 말씀을 드렸으니까 수요 예측 결과 중심으로 간단하게 체크를 해보겠습니다. 삼현은 이번 주 수요일까지 청약이 진행됩니다. 그래서 금요일에 환불금을 돌려받을 수가 있고 환불금으로는 주 후반부에 청약하는 엔젤 로보틱스를 청약할 수 있는 일정입니다. 그리고 상장일이 삼월 이십일일 목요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. 주 후반부에 청약하는 엔젤 로보틱스는 삼월 이십육일로 예정이 되어 있으니까요. 두 종목은 각각 단독 상장한다고 생각이 되는데 수급이 나누어진다는 우려도 없기 때문에 상장 일정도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수요 예측을 보면 기관 경쟁률은 육백사십구 대 일이었습니다. 이천백육십팔 개의 기관이 참여를 했고요. 의무확약 신청 비율은 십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. 수요 예측에 이천 개가 넘는 기관이 참여했고 의무확약도 두 자릿수 신청 비율이 들어왔으니까요. 수요 예측 결과는 좋았다고 판단을 해봅니다. 그리고 의무확약을 자세하게 보면 수량 기준으로 십 점 육 퍼센트 신청이 들어왔고 건수 기준으로는 십일 점 칠 퍼센트 신청이 들어왔습니다. 오랜만에 수량보다 건수 신청 비율이 더 높았던 종목이었는데요. 경험상 건수가 더 높으면 최종 배정에서 확약이 크게 늘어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그래서 삼현도 최종 배정에서는 세 배 이상 높아져서 의무확약 비율이 삼십 퍼센트 넘겨주기를 한번 기대를 해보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공모가 삼만 원으로 결정이 되었는데요. 상단 가격을 이십 퍼센트 초과했습니다. 공모가 신청 결과를 보면 삼만 원 이상을 신청한 비율이 구십오 퍼센트 넘었거든요. 그래서 공모가가 무리하게 확정된 것은 아니겠지만 여하튼 워밍업에서 말씀을 드렸죠. 이 종목 공모 가격에 대해서는 조금 아쉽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삼현은 이번 아이피오로 육백억 원을 모집하게 되고 시가총액은 삼천백칠십육억 원으로 상장합니다. 그래서 공모 가격이 삼만 원으로 결정이 되면서 이십삼 년 실적 기준으로 피이알은 삼십사 점 칠 배로 상장하게 되었는데요. 공모 가격이 높아지다 보니까 유사기업이었던 대동기어보다도 이제 value가 높아졌습니다. 그래서 유사기업 세 종목보다 높은 value로 상장하게 되었지만 아시다시피 요즘 시장 분위기가 value가 의미가 없으니까요. 그냥 value는 이 정도다 생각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청약 조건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. 총 모집하는 수량이 이백만 주이고요. 우리 사주조합의 육 점 육 퍼센트 비중으로 십삼만 이천 주를 배정을 해두었습니다. 잠시 후에 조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일반 투자자에게 오십만 주가 배정이 되었습니다. 청약 주관사는 한국투자증권인데요. 일반 고객은 팔천 주까지 청약을 할 수가 있고 풀청약 증거금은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. 그리고 최소 청약 수량이 스무 주로 증거금은 삼십만 원이 필요하고요. 청약 수수료는 이천 원을 받습니다.